예, 안녕하세요. 송산포도 솔뫼농원입니다. 저는 오늘 순 따주다가 저녁 일찍 끝내서 오늘 저희가 키우는 식자재, 뭐 상추, 참나물, 부추, 또 방풍나물, 민들레도 이런 밭에 있는 거 따다가 먹거든요. 지금 여기는 소독한 거라 못 먹고, 또 저녁 식사 고기만 사다가 소주하고 오늘 봄된 것으로 파티를 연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준비하러 갈 것입니다. 한번 저희 솔뫼농원의 반찬 한번 봐주세요. 어떻게 해서 먹나. 달래도 있는데요. 달래는 칼새가 없었어요. 달래가 엄청 많은데. 그러니까 저희 농장에 키우는 고 있는 반찬만 상에 놓고 먹으려고 합니다. 일이 많은데요. 일을 해야 되는데 또 저녁 식사를 밖에서 해 먹는다고 일찍이 준비해라 그러네. 준비해야 되겠죠? 고기는 사왔으니까 또 먹고 가서 준비하러 갑니다. 어린 순만 따서 이렇게 해 먹으면 맛있어요. 많죠? 맨 밑에까지 이렇게 따도 상관이 없어요. 이렇게 해서 쌈 싸 먹고요. 그리고요, 참나물을 옮겨 심었어요. 이제 새로 옮겨 심어서 이렇게 따먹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. 너무 소복소복 해갖고 자라서. 그리고 요건 부추. 부추를 새로 심어서 싹 도렸어요. <laughs> 그리고 여기는 취나물. 이것만 해도 실컷 먹거든요. 여기 크면은 그냥 쌈 싸 먹는 거죠. 뭐 묵나물은 가을에 해는 거고. 이렇게 해서 솔뫼농원은 또 자작해 갖고 먹는 채소랍니다. 야채 맛나게 해서 먹고, 그래서 건강하게 일도 하고. 요건 당귀 뜯어서 또 이렇게 먹고요. 예, 저 하우스 안에는 지금 상추하고 다 있어요. 가보실까요? 아이고, 요 상추. 그리고요, 여기는 또 방풍나물 있어요. 방풍나물. 해마다 조금씩 따서 먹을 때마다 잎 이렇게 따서 삶아서 무쳐 먹는 거예요. 맛있고요.
불이 세갖고 그런가요? 올 들어서 처음 해먹네, 그죠?
네, 이제 봄철 됐으니까
이제 따뜻해지니까
나물도 많고
아이고,
끝났대.
석쇠구이. 와, 요거는 오가피, 순, 상추, 당귀. 골고루 다 뜯어왔네, 오늘. 요 참나물,
참나물.
이건 부추, 요거는 또 민들레, 상추. 요거는 엄나무순, 요건 참두릅. 참두릅과 엄나무순.
네, 저희가 조만한 하우스가 있어요.
예,
그래서 예, 상추 같은 거 이런 거는 상추나 시금치는 겨우 내내 이중 하우스를 해가지고 해서 먹고, 나머지 이 식물들은 저희 농장 그 밭가에 심어놓은 것들을 지금 따서 먹는 거예요. 일부는 좀 판매도 하고. 그래서 지금 뭐 이런 말씀 드리면 안 됐지만 저 돼지고기하고 술 빼놓고는 다 지금 자체 생산이에요. <laughs> 지금 뭐 좀 깨끗한 데다가 심어가지고 농약도 안 치고 해서 굉장히 더 맛있네요.
맞아요. 예.
<laughs>
근데 여긴 지금 여기 안 나온 게 방풍나물.
방풍도 안 나오고.
방풍나물 안 나오고 취나물도 아직 안 오고.
그리고 저 냉이 꽃대도 안, 지금 시간이 없어서 냉이 꽃대도 지금 못 따오고.
냉이 꽃대도 그러게.
냉이 꽃대가 참 맛있는데.
이제 두릅이 지금 한창이라 두릅나물.
아.
와, 이게는 상추에 참나물, 오가피, 또 저거 뭐 당귀, 또 부추는 안 났네. 민들레, 참나물. 부추 하나 올려줘.
<laughs>
예, 이렇게 해서 먹겠습니다.
열심히 일한 당신 맛있게 먹겠습니다. 와우! 요렇게 해서 또 하나 더 먹어보겠습니다. 하루 종일 일해서 이런 고기 먹고 행복함을 느끼고, 이게 바로 농촌에 사는 생활이죠. 제철에 나는 야채를 많이 드시고 구독자 여러분 건강하세요.